목적의식이 있다는 것은 관심의 초점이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먼저 당신이 이루고자 하는 일을 머릿속에 그린 다음 자신이 정한 목표에 집중하세요. 에너지를 분산시키지 말고 한 번에 하나씩 하세요. 원하는 일이 일어나기를 막연히 기다리지 마세요. 목적의식이 있으면 당신은 자신이 원하는 일이 일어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목적의식의 미덕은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루고자 하는 목표에 대해 분명한 비전을 가지세요. 왜 그 일을 이루고자 하는지 항상 그 이유를 염두에 두세요. 목표에 집중하세요. 주의가 분산되거나 흐트러지면 원래의 목적을 되돌아보세요. 일은 한 번에 하나씩 처리하고 시작한 일은 끝을 맺으세요. 결과를 얻기까지 끈기를 가지세요. 이렇게 다짐해보세요. 나는 목적의식이 분명합니다. 나는 내가 하는 일의 목적과 내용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나는 나의 목표에 초점을 맞춥니다. 나는 내가 큰 일을 성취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